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아프리카TV 시청자 여러분. 매달 매주 최신 사건 위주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는 김원 사건 파일, 매주 화요일마다 진행하는 김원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하게 될 사건은 대한민국을 좀 떠들썩하게 만들 그런 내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이야기가 와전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와전됐던, 그리고 비난의 화살이 이상한 쪽으로 흘러가는 바로 그 내용입니다. 일단 시작에 앞서서 꼭 부탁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 컨텐츠, 나 이거 알아. 나 이거 기사에서 봤어. 이렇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이야기는 첫 번째 터졌던 사건의 이야기, 그리고 오늘 날짜로 두 가지의 이야기가 더 진전됐습니다. 오늘은 4월 17일입니다. 2018년. 어떻게 보면 선의의 피해자, 어떻게 보면 선의의 오명, 잘못된 오명을 쓸 수 있는 기관, 이런 것들도 생길 수 있어서 누구를 비난하고요, 누구를 비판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그들의 입장을 생각해보고 왜 얘기가 와전됐는지 그런 이야기를 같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시작하게 될 이야기는 이 하나의 글에서 출발하게 됩니다. 바로 제목 이 글입니다. SNS에 도움을 청하는 글이 하나 올라옵니다. 이 글은 각 포털 사이트 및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카페, 그리고 SNS 여러 군데를 통해 글이 확산되기 시작합니다. 7살 여아를 육아 중이신 어머님을 글 좀 읽어주십시오. 성범죄자를 찾고 있습니다. 라는 내용의 글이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이야기에 대해서 하나씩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 글을 썼던 작성자 A모 씨라고 읽겠습니다. 작성자 A씨의 관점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작성자 A씨는 4월 1일 2018년 새벽 2시경 대학교 과제를 하기 위해 구글 과제를 서칭하고 있는 부산 거주하는 대학생입니다. 근데 우연하게 불법 팝업이 뜨게 되고 그 안에 음란물 사이트가 뜬 걸 확인하게 됩니다. 호기심 반, 흥미 반으로 이게 뭔가 싶어서 새벽에 스크롤 내리고 있는데 거기에 이상한 게시글을 하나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실제 캡처본입니다. 지금 제가 많이 확대하지 않았는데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사이트는 음란물 사이트입니다. 음란물 사이트의 메인 페이지에 인기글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총 3가지가 올라와 있는데요. 이 중에 문제가 됐고 이 글쓴이 A에게 눈에 띄었던 게 바로 맨 왼쪽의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을 좀 확대해 보게 되면 바로 이런 느낌입니다.
인기라는 부분의 썸네일로 한 동영상인데 제가 밑에 있는 말은 너무 직접적인 단어라서 제가 모자이크를 했습니다. 7살 딸을 매일 밤 이제 뭘 한다 라는 내용이 적혀있는 그 게시글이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여기에 글을 올린 사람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빠라는 사람이겠죠. 아빠라는 작자가 7살 여자아이의 아빠인데 아내가 집을 비우는 날마다 자신의 딸을 성폭행한다라는 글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글의 작성자는 내가 이거에 대해서 증명, 인증을 하겠다라는 얘기로요. 실제로 관련 있는 사진을 하나씩 업로드를 하기 시작을 하는데 좀 말로 하기 조금 자극적입니다. 아이의 하반신, 그 본인의 성기와 관련된 부분을 같이 사진을 찍는 등 이런 내용들이 같이 함께 올라오게 됩니다. 되게 여러 가지 사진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런 딸아이의 사진까지도 업로드가 되기 시작을 하고요. 여기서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여기서의 내용만 끝났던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 밑에 많은 사람들의 댓글이 달리기 시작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일종의 동조일 수도 있겠죠. 동조와 관련된 댓글들이 하나씩 달리고요. 예를 들면 이런 얘기입니다. 누가 보면 장난이라고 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장난은 아니죠, 이런 걸. 약 30여 개의 이상한 댓글들이 하나씩 하나씩 달리게 됩니다. 되게 제 입으로도 좀 믿기 힘든 댓글인데 어쨌든 사실감을 전달하기 위해 그대로 얘기하겠습니다. 딸이 효녀네. 딸이 호강시켜주네. 나도 한번 동참시켜주면 안 돼? 이런 댓글들이 달렸다고 합니다. 이게 장난이든 뭐든 중요하진 않습니다. 실수든 뭐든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말도 안 되는 댓글들이 달렸던 거죠. 이런 글에. 너무 놀랐던 글쓴이는 당시에 게시 글을 보시는 바와 같이 캡처를 하게 되고요. 바로 그날 사이버수사대에 신고를 넣습니다. 4월 2일까지 이 게시글은 존재했고요. 4월 3일에 처음 경찰서 사이버팀에서 연락이 왔었습니다. 근데 그날 공휴일로 왔고 대학교 과제를 하고 있던 상황이어서 그때 당시에 이 부분의 전화를 못 받았던 거고요. 문자를 남겨놓지 않아서 자기도 부산에 살았기 때문에 경찰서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그냥 넘겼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 왜 나한테 연락이 안 오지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4월 12일 날 또다시 전화가 왔고 전화를 받지 않았더니 이제 카카오톡으로 어떤 사이버팀 형사분께서 이제 글을 남기게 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연락을 함께 하게 됐던 거죠. 자, 지금부턴 이제 다 글쓴이 A의 시각에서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제 글쓴이 A의 사실적인 얘기가 나왔고요. 이제는 글쓴이 A 입장에 경찰이 얘기하는 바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이 지금 진짜 이렇게 했다 안 했다는 모릅니다. 다만 경찰이 한 얘기에 대해서 이제 작성자였던 A씨가 느낀 감정입니다. 신고를 취하자는 뉘앙스처럼 말을 했다.
왜 그랬냐면 말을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본인과는 관련 있는 사건 아니죠. 그거 게시물이 이미 삭제됐는데 그거 아는 아이 아니죠. PDF 파일을 들고 경찰서에 한번 와보세요. 4월 13일 오후 3시 반까지 여기 경찰서로 출두하십시오. 와서 얘기해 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경찰이 얘기하는 건, 아니 이게 당신과의 사실관계가 없고 사실관계를 정확히 우리가 모르고 그 게시물도 없기 때문에, 즉 우리 표현으로 얘기를 한다면 이제 이분이 느끼신 건 이게 너가 주목받기 위해서 쓴 글일 수도 있고 아무도 모르잖아 라고 자기는 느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관점을 좀 명확하게 할게요. 경찰이 얘기를 했다는 게 경찰의 본인의 직접 얘기를 들은 게 우리가 아닙니다. 다만 이제 그 경찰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던 지금 이제 그 글쓴이 A씨의 감정에 대한 생각도 들어간 얘기입니다. 자기가 생각할 때는 형사와 통화를 하고 난 뒤에 아이의 안전은커녕 수사조차도 어려울 수 있다는 판단을 했다고 합니다. 4월 12일 날 전화했으니까 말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예를 들면 캡처를 처음에 자기도 좀 잘못한 부분도 있었고 이게 일부분만 캡처가 돼 있었고요. 제목하고 사진 극히 일부만 있었기 때문에 경찰도 처음에는 그거를 정확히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라고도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자기의 생각에는 형사가 서버를 복구시켜서 아동과 가해자를 찾아서 도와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왜 안 되지? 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글쓴이 A가 했던 행동은 성폭력 기관 5군데에서 6군데 정도를 직접 연락을 상담을 했습니다. 근데 거기 다 똑같이 얘기한 건 경찰의 수사가 시작돼야지만 우리도 도와줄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해서 증거가 좀 불충분합니다 라는 이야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커뮤니티에 글을 올리기 시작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15일 기점부터 13일 기점, 오늘 17일 기점까지 계속해서 글이 SNS를 통해서 확대되고 그리고 청와대 청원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성적 학대를 받고 있는 아이를 도움을 줘야 된다. 아이 어머니에게 꼭 연락을 해야 된다. 라고 글쓴이는 생각했다고 합니다. 왜냐면 아이는 모르고 있고 어머니도 모르고 있거든요. 어머니가 일을 나갈 때마다 생긴다는 얘기였으니까 말입니다. 아는 사람 꼭 연락해 주십시오. 경찰에 꼭 신고해 주세요. 아이 아빠는 분명 엄마가 자리를 비울 때마다 성폭행을 하고 있다고 말했으니까. 사진 속 아이는 어깨쯤 오는 검은 머리에 쌍꺼풀이 없고 눈매가 좀 삐죽한 편이었습니다. 라고 글을 작성하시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글쓴이 A의 관점에 대한 모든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느껴지시는지 모르겠지만요. 자, 근데 이 글을 필두로요. 아동 성범죄와 관련된 청원글도 함께 기재가 됩니다. 바로 이겁니다.
4월 15일 올라온 이 청원은 지금 오늘 4월 17일 이틀 만에 청원 17만, 거의 11만, 현재는 이건 11만으로 보이겠지만 오늘 날짜 확인해 본 바에 따르면 17만을 돌파 중입니다. 즉, 굉장히 빠른 속도로 청원이 올라갔죠. 우리가 여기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아동 성범죄와 관련되어 있는 건 대부분의 국민들이 절대로 일어서는 안 되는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글쓴이는 수사관이 빨리 배치가 되고 빨리 연락이 왔으면 좋겠는데, 왜냐면 아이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안 되니까요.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아서 국민청원에 글까지 쓴다 라고 이 글 내용에 적어놨습니다. 빨리 그 아이를 찾아내서 아빠로부터 보호를 해주십시오. 그 음란물 사이트를 복원한 다음 말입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요. 이제 이 이야기가 제2라운드를 겪게 됩니다. 바로 기점이 하나가 시작되는데 4월 16일 기점입니다. 어제죠. 그 글에 조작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16일 이제 오후 4시 11분 기점으로 기사가 하나씩 하나씩 뜨기 시작을 하는데 여기에 있는 모든 내용들이 조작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실제 경찰 페이스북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찰청이 올리는 페이스북도 이거 허위 유포다라는 이야기로 글들이 올라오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아이러니컬한 이야기일 수도 있겠죠. 바로 이렇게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아빠가 7살 딸 성폭행, 허위 사진, 글 유포, 경찰 수사에 들어간다. 경찰 유포자 추적 중. 허위라도 처벌, 국민청원 16만 돌파. 아빠가 7살 딸 성폭행, 허위글 유포자 경찰 수사, 경찰 추적 중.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여러분에게 질문 한번 좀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경찰은 이 글이 허위, 조작된 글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근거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 근거를 지금부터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신 이 영상은 실제 존재하는 영상입니다. 중국의 영상이고요. 실제 딥웹에서 비트코인으로 거래되었던 아동 성소외물, 소외자물 절대로 갖고 있어서는 안 될 부분입니다. 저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캡처본을 갖고 왔는데요. 바로 이 영상이라고 합니다. 저도 인터넷에 있는 걸 확인하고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뒤에 있는 이제 뭐 옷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 의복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 이불 부분이 같아서 같은 영상으로 판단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경찰청에선 이런 얘기까지 하게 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해당 영상 제작하고 배포하고 소지한 자들에 대해서 이미 지난 3월 달부터 공조수사 중이었다. 경찰의 발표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우리 여기까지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미 3월 달부터 경찰은 공조수사하고 있었다니까 말이죠. 그리고 이렇게까지 기사가 이미 떴습니다. 그럼 여러분에게 한번 묻겠습니다. 허위 유포자 처벌해야 될까요? 허위 유포자는 누구일까요? 그 유포자가 어떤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는 게 맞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이렇게 합니다. 야, 이거 조작이래. 이 청원글을 올리고 실제로 자기가 서핑하다 봤던 이 사람, 이 사람 어그로래. 이 사람 뻥친 거래. 이 사람 허위 유포자래. 라고 이야기가 와전되기 시작합니다. 이 글은 제 3라운드의 막을 이제 시작해야 될 문제인데요. 여러분, 우리 중심을 조금 잘 잡아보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 이 글을 처음 올렸던 개인 A모 씨는 굉장히 억울해합니다. 내가 왜 허위 유포자야? 라고 합니다. 난 허위 유포자가 아닌데? 이 글이 실제 그 영상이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는 아동 성범죄가 아니다 하더라도 대한민국의 아동 성과 관련되어 있는 게 업로드가 됐고, 그리고 이분이 썼던 글 내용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청원에 적힌 밑에 내용입니다. 뭐라고 했냐면 이 사이트를 서버를 복구시켜서 삭제된 글을 찾아내 딸을 성폭행한다는 날로부터 아빠를 보호해 주십시오. 이건 불가능합니다. 왜냐면 중국 거니까 말이죠. 하지만 말이죠. 그 밑에도 하나의 글이 더 있습니다. 이분이 원했던 건 밑에 보시는 바와 같이 그 밑에 댓글로 동조해서 아이들을 성적으로 같이 유린했던 사람들, 딸이 효녀네요. 호강시켜주네요. 나도 같이 하면 안 돼요? 라고 얘기했던 그 사람들, 그들은 한국인입니다. 이 사람들에 대한 처벌을 요청했던 청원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도 그냥 겉에 나온 기사로만 봤을 땐 오해할 소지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보시는 바와 같이 글을 올렸던 사람이 마치 느낌상 유포자가 허위 유포자라는 느낌이 드니까 말이죠. 하지만 경찰의 입장도 어느 정도 이해합니다. 경찰이 쓴 글의 뉘앙스를 잘 보면 제목이 좀 자극적으로 잡힌 문제였지, 경찰도 내부에서는 이 안에 올렸던 거에 대해, 이 영상에 대해, 유포자에 대해, 배포 소지한 자들에 대해서 공조수사 중이었다라고 얘기했거든요. 즉 다시 얘기하면 이 글을 올렸던 사람을 수사하는 게 아닌데 지금 사람들 사이에서는 얘기가 조금 잘못됐다라는 부분입니다. 즉 되게 이상한 건 개인은 이상하게 피해를 받고 자기가 마치 허위 유포자가 된 것처럼 주변의 사람들이 너도 그 영상 본 거 아니야? 너도 범법자야? 라는 얘기를 듣게 되는 것처럼 되게 이상한 일들이 시작됐던 거죠.
지금 누구를 비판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취지가 어떻든 분명 양쪽에서 처벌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한다면 첫째는 사이트를 만든 그 사이트 개설, 둘째는 그걸 퍼와서 올린 사람. 허위 유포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동 성포르노물을 실제로 갖고 있고 그걸 올렸던 그 사람이 누군지, 그리고 거기다가 댓글을 달았던 그 공모자, 함께했던 동조자들입니다. 그 동조자를 잡는 게 정상이고 우리의 모든 생각도 거기에 맞춰줘야 된다고 보거든요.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청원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국민들은 다 비슷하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다 똑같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동 성범죄에 대한 부분에 우리는 굉장히 아픈 기억도 갖고 있거든요. 아마 아실 겁니다. 바로 곧 출소하게 될 조두순입니다. 우리들 사이에 조두순의 얼굴은 이 사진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거짓입니다. 우린 얼굴도 모르는 조두순, 2020년 12월 출소 예정으로만 알고 있고 언제 나오는지도 모르는 바로 악마의 이름입니다. 우리는 모두 성범죄에 대한 부분에서 더 많은 처벌, 확실한 처벌, 그리고 확실한 법적인 제도장치가 있어야 된다는 걸 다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반영된 청원의 힘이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사례를 하나 가지고 오게 됩니다. 올해 2월 달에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2012년 런던 올림픽 체조 단체전에서 미국 대표팀의 일원으로 금메달을 땄던 현재 나이 21살 메카일라 마로니. 당시에 13세였는데 이번에 SNS에 자신의 미투처럼 폭로를 합니다. 팀 닥터, 바로 래리 나사르입니다. 래리 나사르로부터 성추행을 당했다라는 걸 폭로하기 시작하고요. 그때부터 계속적인 폭로가 이어지기 시작합니다. 확인 결과 약 260명 정도의 여성 체조 선수들을 성폭행 혹은 성추행한 혐의로 기소됩니다. 기소 형량은 각 주마다 시작됐고요. 기소 형량만 보면 최소 140년에서 최대 360년형이 선고될 예정입니다. 이 나라 부럽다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뭐가 중요하다, 뭐가 틀렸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어쩌면 국민들이 원하는 가장 중요한 건 아동과 관련되어 있는 범죄, 이제 앞으로 새로 피어나는 아이들을 보호해주는 어른들의 모습에서 모두 다 공감하고 있다라는 굉장히 긍정적인 청원의 결과라고도 봅니다. 근데 대다수에게 이 청원이 지금 현재 허위유포라는 느낌의 뉘앙스가 많이 풍겨지기 시작을 합니다. 허위 신고라기보다는요. 그 글을 올린 사람은 가짜의 글을 올린 사람인데 아동 성포르노물을 보유했던 사람, 그걸 올리게 했던 관리 사이트, 그리고 댓글을 단 사람들, 이 모두를 처벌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생각에 대해서요, 함께 보여줘야 되는 부분이 의견이 맞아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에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누가 잘했다 누가 잘못했다가 아닌 범죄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우리의 생각을 잘 전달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김원 사건 파일, 아빠가 7살 딸을 성폭행했다 라는 이야기에 대한 2018년 4월 17일 현재까지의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전달해드렸습니다. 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경찰이 얘기했던 건 본인하고 관련은 없죠. 그 얘기가 당신이 직접 이 장면을 본 겁니까? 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본인하고 관련은 없나요? 라는 얘기는 그 얘기였던 거예요. 정확한 증거가 너가 목격자니? 이건데 아니요. 게시물을 삭제됐는데? 아는 애세요? 차라리 아는 애면은 애를 데리고 와서 얘기를 하면 되니까 말이에요. 이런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경찰의 입장에서는 정확하게 사진 쪽으로만 봤을 때 썸네일이 이거 두 개밖에 없었고 그 밑에 댓글도 달린 게 없었기 때문에 이것만 가지고 움직이긴 힘들다. 그리고 이게 7살이라는 증거가 어디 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양쪽의 이야기라는 겁니다. 이게 약간 유튜브에 올리면 속이 좀 베베 꼬이신 분들이 너 왜 경찰 대변해? 너 왜 피해자 대변해? 너 왜 A씨 대변해? 너 A씨 왜 쉴드 쳐? 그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사실 근거로 움직였을 때 여기에 있는 사진에서 이게 7살이라는 증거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에 성기가 나온 게 없어요. 그렇게 봤을 때 제목만 7살이라고 적혀 있을 땐 뭔가 이상하다고 판단할 수 있다는 부분, 경찰의 입장이에요. 제가 그걸 대변한다는 게 아니라 경찰들이 수사를 하는 과정에서 그게 이상하다고 판단했고 그래서 가지고 오세요라고 한 거예요. 사진을 가지고 오십시오. 3시 반까지 오세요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경찰도 그렇게 얘기를 했던 거고 PDF 파일을 가지고 오세요. 왜냐면 PDF 파일을 가지고 와야죠. 자기들도 지금 당장 복원할 수가 없어요. 분명히 이분도 좀 오해를 하셨던 건 아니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당신들이 서버를 복원해서 그 사진을 동영상을 가지고 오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이 증거가 있어야 영장이 나오잖아요. 이 증거가 있어야 영장이 나오고 그 영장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은 그렇게 움직이는 거지 그냥 제보를 받았다고 사이트 털어가지고 거기 있는 걸 DB 복원을 한다라는 건 실제로 경찰의 입장에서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PDF 파일을 가지고 오세요 라고 얘기를 했던 거였지 그거를 이제 조금 오해해서 받아들인 게 있던 거죠. 누누이 얘기하지만 여기서 나왔던 주작에 대한 부분은 주작을 누가 한 거냐면 여기에 올린 새끼가 주작한 거예요. 오늘 제가 세 가지를 얘기해 드린 거잖아요. 잡아야 될 새끼는 여기에 올린 새끼예요. 올린 놈이에요. 올린 놈 한국 놈이고요. 여기에 댓글 단 새끼들 30명 걔네들이죠. 그러니까 걔네들도 잡아야 되는 거예요.